안녕하세요, 솔문입니다. 이번 영상이 거의 이제 파이널인데요. 방금 써니님이 도면 하나 보내주셨거든요. 골조 산출인데 아이콘 버전입니다. 아이콘 버전은 아직 정식으로 이제 공개되지 않았는데요. 자, 써니님 도면 보실까요? 이겁니다. 이 작업 방식이 가장 상위 버전인데요. 장점이 너무나 많습니다. 왼쪽은 시트고요. 오른쪽은 이제 부재를 표시한 거고요. 이게 도면입니다. 적산 도면이고 또는 정보 도면이라고 얘기하죠. 오른쪽은 집계입니다. 자, 도면을 볼까요? 제일 중요한 게 이거니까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산출 결과니까 예, 이렇게 보입니다. 참 두 개, 경사 하나 이렇게 됐겠죠. 계단, 옹벽을 좀 보세요. 부호가 있고요. 다 이렇게 됐습니다. 딱 볼 때 옹벽이 몇 개인지 어디가 어떻게 되는지 다 알겠죠? 추적 한번 해볼까요? 비더블유 원 이렇게 되는 거죠. 요, 요 개수거든요, 이거 지금. 예. 또는 그냥 큐에이와이로 되죠. 이렇게도 보일, 보일 수 있습니다. 어딘지 보이죠? 이렇게 확인이 돼야 되고요. 하나만 확인하면 예, 길이만 다르다 이 정도겠죠. 이렇게 확인돼야 됩니다. 자, 누락 여부도 금방 알겠죠? 총 부호도 몇 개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. 슬라브는 뭐 더 깔끔하니까 예, 좀 그렇고요. 보도 보세요. 여기 보면 보 있고 기둥 처리도 다 했습니다. 이렇게 연결근까지 다 처리가 된 거죠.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하나만 검토해 보시면 다 알겠죠. 기둥입니다. 표현력에서 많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? 물론 이 작업 방법은 시간은 더 걸립니다. 해놓으면 작품이 됩니다. 이건 기초고요.
자, 여기서 보기만 하면 재미없겠죠. 무슨 일이 가능할까요? 자, 골조 큐에이브이 식스입니다. 네. 첫 번째요. 캐드로 내역이 작성이 됩니다. 클릭. 내가 선택하는 만큼이니까 기성이 되는 거죠. 기초만 따로, 이건 뭐, 이거보단 기둥부터 한 층, 계단까지 또는 한 동, 엔터 쳐서 바로 캐드로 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계약 단가로 넣어놓을 수도 있을 거고요. 견적 단가로 넣을 수 있겠습니다. 똑같은 것을 엑셀로 됩니다. 이번에 엑셀로 한 층을 다 해보죠. 이렇게 됩니다. 수식이 걸려있기 때문에 돈도 나오고요. 예, 단가 고치면 됩니다. 자, 이런 종류의 검토가 돼야 현장에서 도움이 되겠죠. 정산이든 기성이든 저게 안 돼서 지금 정확하게 현장 관리가 안 되는 거죠. 자, 서류를 한번 볼까요? 사일사 엑셀 한번 보자고요. 이렇게 선택해서 엔터 치십시오. 클릭입니다. 총 물량, 예, 이게 총 물량입니다. 개별 물량입니다. 자, 기초, 기둥, 보, 슬라브, 옹벽, 계단, 정렬도 알아서 됩니다. 무엇인가 궁금하면 답이 나와야 됩니다. 그렇죠? 현장에 근무하시는 분이라면 기왕 적산을 하시려면 또는 의뢰하시려면 이 정도 되면 좋겠죠. 어떻게 보면 고급 설계 도면보다 더 정교한 도면이죠. 이것이 아이콘 물량 산출입니다. 이 단계 가시면 아마 어느 곳에 가든지 환영받지 않을까요? 젊은 분들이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왕 공부하는 거 여기까지 가야죠. 구조 마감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전기통신 소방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